ESS 양극재를 현재까지는 만들고 있잖아요.
네.
ESS 쪽에서는. 그러니까 삼성 SDI의 ESS 물량 이것들이 역시 3원계잖아요. NCA 기반의 그 뭐 배터리 뭐 SBB 2.0, 1.5 박스에 사실은 에코프로비엠 양극재들이 이제 탑재가 되는 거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LFP 쪽으로도 삼성 SDI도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에코프로비엠에서는 현재까지는 LFP pilot line만 갖고 있어요. 양극재를 만드는데. 근데 이제 사실 그게 지금까지는 어떤 커다란 어떤 그 이걸 LFP 그 양극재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동인이 없었기 때문에 안 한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제 가장 뭐 앞단에서 전방 고객사들 쪽에서 이런 어떤 이걸 갖다 만들어 달라는 하게 되면은 capa를 갖다가 만들어서 공급을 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ESS 시장이 얼마나 커질 거냐 하는 거에 대한 어떤 논의들이 여전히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과거 뭐 올 초, 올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ESS 시장이 EV 시장의 뭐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 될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근데 벌써 ESS 시장이 34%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일부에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AI 혁명의 병목 현상은 어디서 생길 거냐? 우리가 그렇죠. 맨 처음에는 GPU 연산력 부족에서 생길 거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다. 전력 부족 때문에 그 어떤 그 AI 혁명이 그 어떤 병목 현상이 생길 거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결국은 그 병목 현상을 해결하려고 하게 되면은 가장 빠른 전력원들이 끊임없이 공급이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현재 전력원들 중에서 가장 빠르게 건설을 해가지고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전력원이 뭐냐? 그거는 뭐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태양광 플러스 ESS잖아요. 그러니까 ESS의 어떤 설치량이 앞으로 일반적으로 가령 국제기관들, 가령 뭐 국제에너지기구라든지 아니면 민간연구소 등에서 2030년까지 ESS가 어느 정도 성장할 것이라는 보고서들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근데 나는 그거 전혀 보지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게 지금도 그 원래 그 전망들이 다 실패했죠. 더 빨리 늘고 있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가속력이 붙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가속력이 붙기 때문에 사실 ESS 시장이 어느 정도 커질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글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전문가도 쉽게 예상할 수 없다. 사실 이런 지경으로 빠르게 늘고 있다. 그리고 그 빠르게 늘고 있는 이 시장 자체, 특히 북미 시장 자체에서는 아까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중국의 그 배터리들이 점점 점점 퇴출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capa를 가지면 가질수록 그 시장 자체는 우리가 어떻게 보게 되면 온전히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추론일 것 같아요.